안녕하세요. 여주 일이삼 부동산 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여주 가남읍에 위치해 있으며 사 차선 도로와 접해 있어 차량 통행량이 많기에 근생용 복합상가나 다가구 다세대 주택용 토지로 추천을 드립니다. 토지 주변에는 가남읍 소재지와는 차량 오 분 내에 위치해 있으며 중부 내륙선인 가남역과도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. 또한 경춘대로인 성남 장호원 간 전용도로를 통해 발달된 산업 기반의 물류창고 공장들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앞으로의 발전 기대가 높은 그런 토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먼저 토지 가격을 말씀드릴게요. 가격은 삼십억 이천만 원이고요. 평당 백삼십만 원입니다. 이 토지의 면적은 칠천육백팔십이 제곱미터 이천삼백이십사 평 정도이고요. 용도지역으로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 나옵니다. 지목은 답이고요. 현재는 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토지의 모양은 화면과 같습니다. 사 차선 도로에 바로 접해 있으며 빨간색 표시 부분입니다. 도로와 토지의 높이는 동일하여 토목공사 비용 중 성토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용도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이기에 다양한 건축 허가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눈에 띄는 사 차선 도로변의 복합상가나 시청에 정확한 설계 문의를 해야겠지만 창고 시설도 가능해 보입니다. 또한 공동주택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 토지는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이 있는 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계획관리지역이라는 용도적 장점을 활용하여 다양한 건축 허가가 날 수 있습니다. 사용자의 필요에 의해 다양한 모습으로 변할 수 있는 멋쟁이 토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